정치가 다스릴 정자에 다스릴 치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 정치를 하면서 그 정자가 초코파이 정자를 하면 좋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행정이 이 행할 행에 다스릴 정자잖아요. 그 정자도 이 초코파이 정자를 쓰면 좋습니다. 결국 정치나 행정도 역지사지입니다. 역지사지. 조금 전에 에이펙 점검을 어, 잠깐 하고 왔는데 그때도 제가 케이에이펙으로 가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참석하는 참가자들이 기대했던 거를 뛰어넘는 서비스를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저희들이 하는 이 모든 대책의 통상성과 고식성과 우리 스스로도 하는 습관성 이걸 벗어나서 굳이 이 말로 있는 어떤 항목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실제 당사자들이 느꼈을 때 체감으로 뭐가 달라졌네 하고 느낄 수 있는 걸 찾아내는 집요함, 그 창조성, 그것이 초코파이 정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에 닿을 수 있는 그런 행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저희가 이재명 정부는 아, 그런 방식으로 앞으로 행정을 하고 재난에 대비할 겁니다. 아, 국민들이 국가의 현재의 사정과 우리의 기술적인 실정과 우리의 재정 상황을 다 아시기 때문에 모든 일에 이백 점을 할 것이다 이렇게 꼭 생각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면 당장의 만족은 백 퍼센트가 안 되더라도 평가해 주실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보기에는 근사해도 그냥 딱 그 정도 예상했던 수준 하면 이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논의하는 물가대책, 재난대책, 또 주거대책에 있어서 철저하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역지사지. 서비스를 받는 분이자 엄격하게는 우리 정책의 대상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우리가 국민의 종북으로서의 입장을 취하면서 하는 것이다. 이것이 저는 결국은 국민이 합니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국민들로부터 국정의 책임을 위임받은 이재명 정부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국정을 해나갈 그런 저희 모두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오늘 일 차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에서 우리가 다뤄야 할 가장 큰 문제는 오늘 우리가 지금 짧은 시간 점검하겠지만 이 모든 것을 새로운 관점과 원칙과 철학으로 점검하는 마음가짐을 다듬는 것이 실제로 물가, 주택, 또 재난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다듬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다지고 앞으로 이 차, 삼 차, 사 차 쭉 이어지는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를 할 때에는 여기에 올라오는 자료와 표현과 워딩과 대책 하나하나가 초코파이 정자가 담긴 매번 전진하는, 진전하는, 발전하는 더 보통 사람의 언어에 실제 대책이 담긴 그러한 자료를 준비돼서 논의할 수 있는 과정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